안녕하세요. 베이징덕으로 유명한 유유안에 다녀왔습니다. 포시즌스 십일 층에 위치해 있고요. 며칠 전에 베이징덕 반마리 예약해놨습니다. 원래 식전주를 마실 생각이 없었었는데 실수로 식전주를 추가해버렸습니다. 이만 원대 후반이었고요. 비싸서 그런지 너무 맛있었습니다. 식전 음료와 에피타이저가 먼저 나오고요. 에피타이저가 되게 맛있었습니다. 여기 짜샤이가 제가 먹어본 짜샤이 중에 제일 맛있더라고요. 식전주를 다 마실 때쯤 오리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오리를 자르기 전에 사진을 찍을 수 있게 잠깐 시간을 주시고요. 주문한 반마리를 쓱 보여주시고는 눈앞에서 썰어주십니다. 이때 한 점은 서버분께서 만들어주시고요. 제가 기억하고 있던 그 고소하고 바삭한 껍질의 북경오리와는 조금 거리가 있더라고요. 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조금 아쉬웠습니다. 영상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고수를 요청해서 먹었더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흑후추 오리고기 볶음이 나왔고요. 이건 양념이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칼칼하고 살짝 매콤해서 느끼한 맛을 쫙 잡아주더라고요. 밥이 필요할 것 같아 양주식 볶음밥을 주문을 했고요. 새우, 차슈도 많이 있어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후식까지 맛있게 먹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날 술 두 잔 포함해서 총 십오만 구천 원 나왔고요. 어, 다시 간다면 베이징덕을 먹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서버분들 모두 다 친절하시고 분위기도 좋아서 뭐 돈이 아깝다는 생각은 그렇게 크게 들진 않았고 어, 한 번쯤은 다시 가보고 싶은 식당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